왼쪽으로 타구를 띄웠고 훨훨 날아갑니다.
오, 넘어갔어요.
담장을 넘어갑니다. 노시환이 돌아왔습니다. 3런 홈런 시즌 7호 확실하게 달아나는 한화이글스.
홈런왕의 귀환을 위한 불꽃 의지, 4경기 연속 홈런 작렬하며 부활한 노시환. 2023년의 영광 재현 꿈꾼다. 지금 상위권에 있지만 진정한 도전은 이제부터입니다. 여름이 이 시즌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주축 타자 노시환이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4월 19일 대전 한화생명볼파크에서 펼쳐진 2025 신한 SOL뱅크 KBO 리그 NC 다이노스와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에서 노시환은 4번 타자 겸 3루수로 선발 출전하여 3타수 1안타, 1홈런, 3타점 1득점의 활약을 펼쳤다. 그의 결정적인 한방은 팀의 7에서 2 강호 콜드승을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경기 초반 라일리 톰슨에게 삼진과 뜬공으로 고전했던 노시환은 4회 말 2-4-1 2루의 절묘한 찬스에서 구원투수 최성령을 상대로 비거리 110m의 대형 아치를 그렸다. 좌측 외야 관중석으로 날아간 시즌 7호 홈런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한화로 기울이는 결정타가 되었다. 이날의 수훈 선수로 선정된 노시환은 겸손하게 팀 승리와 연승 행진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기쁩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슬럼프 극복하고 찾아온 부활의 시간. 지난 3월 노시환은 타율 0.167, 30타수 5안타, 2홈런 3타점이라는 부진한 성적으로 시즌을 시작했다. 하지만 4월에 들어서면서 그의 방망이에서 다시 불꽃이 일기 시작했다. 현재 4월 타율 0.306, 62타수 19안타, 5홈런 16타점으로 눈에 띄게 향상된 성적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최근 4경기 연속 홈런 행진은 그가 옛 영광을 되찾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다. 초반에는 타격감이 좋지 않았지만 이제 제 페이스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시환은 자신의 부활에 대해 설명했다. 타격이란 본래 사이클이 있는 법입니다. 조금 안 좋다가도 좋아지기 마련이죠. 지금은 그 좋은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특별히 타격 접근법이나 마음가짐을 바꾼 것은 없습니다. 홈런왕의 꿈, 다시 한번. 현재 노시환은 24경기 출전 7홈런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패트릭 위즈덤, 8홈런, 에 이어 리그 홈런 2위를 기록 중이다. 2023년 31홈런으로 리그 홈런왕에 등극했던 그는 올 시즌 전부터 홈런왕 타이틀을 다시 한번 차지하고 싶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웠다.
시즌이 아직 초반이지만 이렇게 홈런 순위권에서 경쟁하고 있다는 사실이 저의 시즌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노시환은 자신의 포부를 숨기지 않았다. 그의 눈빛에서는 2023년의 영광을 재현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엿보였다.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빛나는 안정감. 노시환의 가치는 타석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현재 KBO 리그 야수 중 가장 많은 24경기에 출전하여 209이닝 동안 단 3개의 실책만 기록하며 한화 내야진의 견고함을 더하고 있다. 수비는 사실 지난해부터 자신이 있었습니다. 올해도 큰 무리 없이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시환은 자신의 수비력에 대해 이야기했다. 물론 3루수 부문 수비상에 대한 욕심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로서는 타격에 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수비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아니에요. 기회가 된다면 그런 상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팀의 상승세와 함께하는 겸손한 각오. 이날 승리로 한화는 6연승을 달리며 리그 2위까지 올라섰다. 팀의 상승세가 뚜렷한 가운데 노시환은 자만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시즌 전 우리의 목표는 가을야구였습니다. 지금 상위권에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진정한 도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여름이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무더위로 인해 체력이 떨어지는 그 시점이 진짜 승부처가 될 것입니다. 지금의 순위를 잘 유지해서 올해 꼭 포스트 시즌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꾸준함의 가치를 아는 거포. 노시환의 성장 과정은 롤러코스터와도 같았다. 프로 데뷔 이후 몇 번의 부침을 겪었지만 그는 항상 자신만의 방식으로 극복해왔다. 2023년 홈런왕에 오른 후 지난해 다소 주춤했던 그가 올 시즌 초반부터 보여주는 회복세는 그의 정신적 성숙도를 보여주는 증거다. 야구는 결국 꾸준함의 스포츠입니다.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을 믿고 기본에 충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노시환은 자신의 야구 철학을 공유했다. 지난 시즌의 경험이 오히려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올해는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팀 성적을 최우선으로 개인 기록도 중요하지만 노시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팀의 성공이다. 한화는 지난 몇 년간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했지만 올해는 다른 분위기다. 젊은 선수들의 성장과 베테랑들의 안정된 활약이 어우러지며 팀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 개인적인 목표도 있지만 무엇보다 팀이 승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홈런왕이 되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우리 팀이 가을 야구를 하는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이 제 진정한 바람입니다. 노시환은 진심을 담아 말했다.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는 플레이. 대전구장을 찾은 팬들은 노시환의 홈런이 펜스를 넘어가는 순간 기립 박수를 보냈다.
그의 부활은 한화 팬들에게 큰 희망의 메시지가 되고 있다. 팬분들의 응원이 제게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변함없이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고 싶습니다. 노시환은 감사의 마음을 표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더 많은 홈런과 안타로 팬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기술적 발전을 위한 노력. 노시환의 부활 뒤에는 끊임없는 자기 개발이 있었다. 시즌 전부터 그는 타격 메커니즘을 세밀하게 분석하고 개선점을 찾아왔다. 오프시즌 동안 스윙 궤도와 타이밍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특히 변화구에 대한 대응력을 높이는 데 집중했죠. 노시환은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변화를 설명했다. 초반에는 그 변화가 성적으로 이어지지 않아 고민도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의 중요성. 긴 시즌을 완주하기 위해 노시환은 건강관리에도 각별한 신경을 쓰고 있다. 지난 시즌 중반 잠시 부상으로 고생했던 경험이 그에게 귀중한 교훈을 남겼기 때문이다. 야구 선수에게 건강만큼 중요한 자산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특히 컨디션 관리에 더 신경 쓰고 있습니다. 노시환은 말했다. 규칙적인 수면과 식단 관리, 그리고 적절한 휴식을 통해 시즌 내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 철저히 관리할 계획입니다. 리더십으로 팀에 기여. 타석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노시환은 팀 내에서 중요한 리더십 역할도 담당하고 있다. 그의 경험과 조언은 젊은 선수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다. 팀의 경험 많은 선배들도 계시지만 저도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노시환은 리더로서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했다. 특히 슬럼프를 겪는 후배들에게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공유하며 힘을 주려고 노력합니다. 우리 팀이 하나로 뭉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노시환의 야망은 한 시즌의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한국을 대표하는 3루수로서 더 큰 무대를 꿈꾸고 있다. 물론 당장은 올 시즌에 집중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국가대표로 태극마크를 달고 뛰는 것도 제 꿈 중 하나입니다. 노시환은 미래에 대한 포부를 밝혔다. 또한 언젠가는 해외 진출의 기회가 온다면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늘 경기, 이번 시즌에 모든 집중력을 쏟고 있습니다.